안녕하십니까. 경영학과 21학번 임영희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노벨상 프로젝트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2008년 노벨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이 고슴도치가 있었고 여우가 있었으며 그 둘을 합친 그가 세상에 나왔다라고 하며 오늘 소개할 경제학자를 칭하였는데요. 이는 크루그먼이 아이자이아 벌린의 1953년 논문 고슴도치와 여우에서 빌린 말로 그를 경제학에 있어 중요한 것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후대에서도 인정받고 나와 있는 노벨 수상자들을 가르친 많은 제자들이 경제학상을 받게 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1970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폴 새뮤얼슨입니다. 새뮤얼슨은 현대 경제학의 아버지로 평가받고 있는 미국 신고전파 경제학자입니다. 그는 1915년에 태어나 시카고 대학과 하버드 대학 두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하버드 대학에서 대학 교수를 하며 1947년에는 존 베이츠 클라크 메달을 수상하고 미국의 경제학회란 학회의 모든 회장을 하며 결국 노벨 경제학상까지 수상하는 큰 업적을 남긴 사람입니다. 그가 주장하는 경제적 사상은 바로 신고전파 종합이론입니다. 신고전파 종합이론은 가격의 경직이 발생한다면 국가의 개입이 필요하다는 케인즈의 거시경제 이론과 어떠한 상황이든지 가격은 저절로 맞추어진다는 미시적 시장균형 이론, 즉 두 양극단에 있지만 그 당시 가장 인기 있는 이론들을 종합한 이론이라고 간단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가 활동한 시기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제1차 세계대전 당시에 태어났으며 대공황 시절에 활동하였습니다. 세계대전 이후 독점 자본주의로 바뀐 미국은 대공장들의 과잉 생산과 해외 시장의 축소, 그로 인한 국민의 구매력 저하가 경제 파동을 일으켜 심각한 디플레이션을 발생시켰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실업을 하게 되고 사회적 문제가 커지는 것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해결 방안으로 시장에 정부의 개입을 찬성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정부의 개입이 미미한 변화를 불러오기에 중도의 입장에 있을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래서 실업자가 없는 상태, 즉 완전 고용을 이루기 위해 그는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지만 수요와 공급의 메커니즘, 경제의 자유 또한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그는 경제분석의 기초, 경제학이라는 책을 써 수학을 통하여 경제학을 체계화하였습니다. 즉, 붕 떠있는 듯한 경제학을 명확한 학문으로 만들고자 수학을 도입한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 실현을 이룬 대표적인 예로 케인즈 경제학에 나온 정태 분석과 이에 대립하는 동태 분석을 다루고 미적분을 사용한 정적 동적 이론이 있습니다. 이는 승수 가속도 이론의 확립과 경기 순환의 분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승수 이론은 소득이 투자로 인해 증대하는 비례관계를 설명해주고 가속도 원리는 투자가 소득의 증대로 유발되는 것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둘을 결합시키면 소득과 투자의 상호작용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 생산의 증대 혹은 감소에 따른 일자리 증가와 감소가 나타나는 순환구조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이에 시차를 도입하여 총소득이 한계 소비 성향, 가속도 인자, 전기 및 전정기의 소득 수준 등에 의존함을 밝혔습니다. 이 외에도 생산 과정의 문제 정리, 사회적 후생함수 등의 연구를 하였고 결론적으로 그는 정적, 동적 경제이론의 개발과 경제 분석의 수준의 향상에 대한 업적을 인정받아 노벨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폴 새뮤얼슨의 연구의 의의는 조화와 발전 이 두 가지 단어로 간추릴 수 있습니다. 일단 폴 새뮤얼슨은 자신이 활동하던 시기에 큰 지지를 받고 있던 하지만 정반대인 주장인 시장의 자유중시와 국가의 적절한 개입을 합친 신고전파 종합이론을 창시했습니다. 이는 현재 우리가 양극단에 있어 충돌하고 있는 사건들을 타협하고 조율하며 화합할 수 있는 사례가 되어줍니다. 새뮤얼슨은 생전 자신을 다양한 경제학자들의 목소리를 한데 모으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라고 비유할 정도로 큰 의의를 둡니다. 또한 새뮤얼슨은 경제학의 미분 등의 수학적 체계를 도입해 경제학을 체계화시켰습니다. 그 예가 바로 위에서 언급한 정적, 동적 경제이론입니다. 이를 통해 경제학은 논의를 위한 학문이 아닌 해결을 위한 학문이 되었고 많은 영역에서 수학적으로 경제를 증명하며 큰 발전을 이루도록 하였습니다.
새뮤얼슨의 신고전파 종합이론과 수학적 경제학은 현실에서 동떨어져 있다는 비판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위에서 언급한 정태 동태 분석은 현재 발전되어 통계학, 행정학 등의 부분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출생, 사망, 혼인, 이혼 등의 동태 집단에 관한 동태 통계, 세대수, 인구수, 기업수 등의 정태 집단에 관한 정태 통계로 사용하여 통계학적 집단의 이름으로 발전하였습니다. 또한 생산물, 생산방법, 그리고 생산물의 대상을 조건으로 생산 과정의 문제를 보여주는 세 가지 기본적 경제 문제는 현재 우리가 절실히 느끼는 자원의 희소성에 대해 알려주는 기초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폴 새뮤얼슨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처럼 그는 별세한 후에도 지금까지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을 통해 많은 경제학자들의 업적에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